이어서 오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즘 한국 텔레비전에서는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이 유행인데 먹방도 유행이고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몰려갑니다. 어, 마포의 뒷골목 허름한 국수집이 있었는데 단돈 천오백 원짜리 가성비가 끝내주는 국수집이 있었어요. 할머니가 운영하시는 이 집인데 이게 방송을 탔죠. 어, 천오백 원짜리 국수가 요즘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양도 푸짐하고 사람들이 물밀듯이 방송이 나간 후에 밀려갔는데 조그만 국수집에 앉을 자리가 없이 되었고 몇 시간씩 줄을 서야 이 천오백 원짜리 국수를 맛볼 수 있게 되었죠. 사람들은 기다리면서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리면서 이제 저 할머니 대박 맞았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했습니다. 얼마나 지나지 않아서 국수를 먹은 사람들이 이제 욕을 하면서 돌아섰어요. 요즘은 개나 소나 다 맛집이래. 이래서 소문난 집에 맛, 응? 먹을 거 없다는 말이 나오는가 보다. 사람들이 그러면서 돌아갔어요. 먹고 나서 천오백 원짜리 국수가 맛이 없었나 보죠. 원래 그 집은 인심 좋은 할머니가 고된 노동에 지친 일용직 육체 노동자들 손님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을 반찬으로 삼아서 배고픈 그런 사람들에게 제공하던 그런 값싼 국수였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그 집은 맛집이라기보다는 할머니, 할머니 사랑방 같은 집이고 멋집에 가깝죠. 멋집에, 그죠? 싼 국수는 그런 맥락의 국수였는데 그 집에 방송을 타고 젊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한동안 북적이는 집이 되었고 누군가 그 쓴 글에 맛집의 실체 뭐 이런 대표적인 사례로 알려지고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 할머니는 개의치 않았다고 합니다. 밀물처럼 몰려왔다가 밀물처럼 몰려간 것은 사람들의 발길일 뿐 할머니 마음 여전했고 또 남아서 그 집을 이용하는 손님들도 여전했습니다. 여전히 그 양은 변함없었고 그 맛도 변함없었고 그 가격도 변함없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과 같은 다짐과 결단이 있기를 바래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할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바다로 물러가셨습니다. 절대로 도망간 거 아니고 죽음이 두려워서 피한 거 아니고 때를 기다리는 예수님의 완급 조절이셨죠. 그런데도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명성이 점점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의 두로와 시돈까지 점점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인기는 폭발적인, 요즘 애들 말로 하면 인싸, 인싸가 지금 되고 있었죠. 핫한 인물입니다. 팔로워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 사람들이 좋아요를 마구 누르는 그런 상황. 다니는 곳마다 무리들이 몰려들었고 에워싸 밀리는 지경이 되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만 예수님을 알아보고 인기 있는 모습이 된 것이 아니고 귀신들까지도 어, 예수님을 알아보았어요. 이쯤 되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바리, 바리새인들이나 헤롯 당원들이 두려울 이유가 하나도 없죠. 민심 뒤에 숨으면 되니까. 세상에 무서운 것이 민심 아닙니까? 백성들이 지금 나를 요청하는데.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고 그분을 알아보았어요. 많은 무리가 나와서 미는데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작은 배를 타고 그 자리를 피하셨다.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명하셨다. 구절에 보니까 병자들을 고쳐주시고는 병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셨고, 귀신에게까지 마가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잠잠하라고 당부했고, 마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에바다 환자를 고쳐주실 때도 그랬고, 잠잠하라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고, 벳새다의 눈먼 사람을 고쳐주신 후에도 똑같은 말씀하셨고, 마가복음 팔 장 삼십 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예수님의 실체를 알아보는 그런 고백을 했을 때 자기에 관하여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 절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의 과도한 겸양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된 삶에 헌신하기 위해서 신기루처럼 가짜처럼 보이는 것들을 버리신 삶이었죠. 사람들의 인기라고 하는 것이 한순간 기분 좋은 것이기는 하지만 거기에 목매는 순간 타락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진실된 모습을 버리고 이미지로 살고 컨셉으로 살죠. 인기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것이기는 하지만 사탄이 사람들을 타락시킬 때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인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인기는 우리를 교만으로 안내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추락, 아, 사탄은 인생을 추락시키기 전에 먼저 높은 곳으로 사람들을 데리고 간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야 그 상함이 심하기 때문에. 헨리 나우웬 신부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나 알 수 있는 시금석이 있다. 내가 몰두하는 것을 보면 안다. 약간의 비판에 분노한다면 세상에 속한 것이다. 약간의 거절에 우울해한다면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이다. 사람들이 말하는 약간의 칭찬에 우쭐해한다면 세상에 속한 것이다. 약간의 성공에 내가 흥분한다면 나는 세상에 속한 것이다. 예수님이 점점 인기가 있을수록, 기적을 행하고 표적을 행할수록 예수님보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 많이 흥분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작은 배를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무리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죠.
오늘만 그런 게 아니고 처음부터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셨습니다. 이제 뒤에 살펴보겠지만 마가복음이 소개하는 오병이어 때도 그러셨어요. 육 장 사십오 절에 뒤에 나오는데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이 도망치듯이 무리를 빠져나오셨어요. 그리고 어디를 찾아가셨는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엔 잠시의 망설임도 없어요. 시간을 끄시는 것도 없습니다. 기적을 베푸는 시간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의 환호성도 끝났습니다. 예수님은 즉시 그들을 흩어버리셨어요. 그리고 당신은 기도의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기가 스멀스멀 올라올 때, 교만한 마음이 올라올 때 예수님의 이러한 행위는 세상에 대해서 눈을 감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뜨시는 행위이죠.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면서 이 다음에 무엇을 행할 것인지 행동과 사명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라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지만 먼저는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선순위를 헷갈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는 게 먼저가 아니고 뭐가 먼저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자 하는 마음들. 하나님은 토기장이, 우리는 무엇입니까? 진흙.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사실을 기도의 시간에 우리가 생각해내는 거죠. 성도의 진정한 즐거움과 재미는 사람들과 섞여 있을 때 사람들의 반응 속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독자로 만났을 때 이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나의 위치가 찾아지는 것입니다. 성도가 서는 자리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다. 아멘. 성도가 들어야 할 소리는 세상의 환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이다. 아멘. 성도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사역이 아니라 예배다. 아멘. 사람을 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뵙는 것이 우선입니다. 사람을 보고 하나님을 마지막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뵙고 그 다음에 사람과 사역을 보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성도는 사람의 기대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에 의해서 일하는 사람들이다. 정리하면 사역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준 삼아서 내 삶을 조율하는 시간이 더 먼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자면 바쁘고 분주하고 피상적이고 결과에 집착하는 그런 모습들 보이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보자면 전혀 그런 모습 없어요. 바쁘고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막 부산스럽지가 않고 피상적이지 않으셨고 결과에 집착하는 모습 없으셔요. 그런 거 전혀 없이 예수님의 페이스대로 아주 안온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좀 그 희열과 몸에서 막 아드레날린이 막 죽은 사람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막 이러면 아, 뭐 사람들의 환호성이 우쭐해질 것 같기도 한데 좀 자랑할 만도 하고 그런데 그런 거 없어요. 봉준호 감독 기생충, 아, 오스카 네 개 상을 휩쓸고 나서 했던 말이 뭐예요? 나는 나는 지금 I'm ready to drink. 나는 내일 새벽까지 until next dawn. 내일 새벽까지 나는 술 마실 준비가 되어 있다. 아, 기분에 좋아가지고 말이지. 그렇게 어, 수상 소감을 했는데 그게 사랑의 사람의 응? 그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아, 자랑하고 싶고 좀 더 사람들의 인기 속에 머물고 싶고. 예전에 한때 학생들 사이에서 입 큰 개구리 시리즈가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자랑하기 좋아하고 떠버리기 좋아하는 입 큰 개구리가 있었는데 염소를 만났어요. 염소야, 염소야, 넌 뭘 먹고 사니? 염소가 난 풀을 먹고 살아. 입 큰 개구리가 그러니? 조금 길을 더 가다가 참새를 만났어요. 참새야, 참새야, 너는 뭘 먹고 사니? 참새가 나는 곤충을 먹고 살아. 그러니? 조금 더 가다가 뱀을 만났어. 뱀아, 뱀아, 너는 뭘 먹고 사니? 뱀이 대답하기를 난 너같이 입이 큰 개구리를 먹고 살아. 입 큰 개구리가 어머, 그러니? 이랬다. 한 십 년 전에 나왔던 개그인데 이 큰 개구리가 목욕탕에 갔는데 악어가 있어요. 입 크기에서 밀렸어요. 그래서 하, 성형외과 가가지고 수술로 입을 더 크게 만들었어요. 다음 주에 갔는데 아, 이제 악어는 기가 죽어 있는데 하마가 새로운 손님으로 와갖고 그래서 아, 또 크기에서 밀려가지고 다시 가갖고 성형수술했습니다. 이 크게 하는 의사가 이제 세상에서 당신만큼 입이 큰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의기양양하게 그래서 목욕탕에 갔는데 이 큰 개구리가 목욕탕 앞에서 기절했어요. 왜 그랬게요? 금일 휴업. <laughs> 금일 휴업이다 이래가지고 <laughs> 팻말이 붙여져 있어가지고 기절했다는데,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 큰 개구리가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독수리를 부러워했어요. 하늘을 날고 싶었죠. 그럼 독수리가 너가 하늘을 날고 싶으니 내가 하늘 나는 경험을 한번 해줄게. 이 큰 입으로 내 발을 꼭 물고 있어. 그래서 이 큰 개구리는 독수리의 발을 입으로 물고 하늘을 날았어요. 밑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 저거 이 큰 개구리 아니야? 어, 쟤가 하늘을 날고 있어. 에이, 아니야. 개구리가 어떻게 하늘을 날아. 아니야, 저것 봐. 정말 이 큰 개구리야. 어, 정말 그러네. 야, 진짜 멋있다. 이걸 꼭 물고 있어야 되는데 밑에서 이렇게 보니까 애들이 자기를 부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나야, 나! 그런 순간에 어떻게 됐어요? <laughs> 높은 곳에서 추락해가지고 배 터져 죽었다는 얘기. 꼭 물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밑에서 애들이 막 이렇게 그걸 못 참고 자랑하고 싶어. 나야, 나. 그래.
이 큰 개구리, 저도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마냥 웃길 수 없는 게 제가 이 큰 개구리에 속하거든요. 왜 웃지? 웃지 마세요. 저 상처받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도 뭐 이렇게 겸손하거나 뭐 뒤에 숨거나 사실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제가. 그죠? 예. 이번에도 아프리카 선교여행 갔는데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고 속이 그냥 막 답답한 지역들 다녔는데 와이파이 터지는 곳에만 들어가면 득달같이 제가 동기들 단톡방에 들어가가지고 하, 동영상과 사진을 올렸습니다. 어떤 사진? 내가 잘 나온 사진, 내가 제일 중심에 서 있는 사진, 내가 예수님처럼 나온 사진. 하, 그걸 보내면 그 마음은, 야 봐라, 내가 이렇게 멋진 사역을 하고 돌아다닌다, 니들 나 부럽지, 이런 마음 한 여덟 스푼. 친구들이 댓글로 이 목사 멋진 사역하네 이렇게 써준다 그러면 더 우쭐해져가지고, 아 어떡하냐, 이런 게 이번 주일에 한 번 더 있는데 <laughs> 그 새를 못 참고 또 자랑질을 해야 되는. 제가 침대에 누워서 그 짓 하니까 아내가 저를 보면서, 당신 뭐 친구들한테 열등감 있냐, 어? 당신 잘난 거 사람들이 다 안다, 세상 다 안다, 뭐 굳이 그걸 그렇게 자랑하냐, 어? 이러면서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다 옆에서 그러는데, 아내가 그렇게 말한다 그러면 제가 정말 한 자랑하는 이 큰 개구리인 건 맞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멋진 일을 하고 멋진 사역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 우리가 무슨 교계신문, 기독교 신문에 그런 거 낼 거 아니잖아요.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만 기부해도 그걸 뭐 이렇게 배치고 이거 사진 찍고 신문에 내고, 우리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그렇게 쓰고 돌아다녀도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이 멋진 교인들을 이렇게라도 안 하면, 아, 이건 누구한테 자랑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저한테 있기도 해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도 할 건데, 참으로 어디다 내놔도 자랑하고 싶은 성도들인데, 이렇게라도 해야 성도님한테 덜 미안한 마음, 나랑 가까이 있는 애들은 좀 알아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사실 나한테 있어요. 우리 한번 할까요? 진짜 기자들 불러서 우리 교회가 멋진 일을 할 때 진짜 우리 하는 거 대문짝만하게 나오는 생각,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물러나신 예수님과 나대는 목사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뉴욕주 포트 제퍼슨의 유엠씨 담임 목사님, 목사 개론이라는 이 한성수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목사 개론. 원래 이 개론이라는 게 철학 개론, 신학 개론, 뭐 이런 개론, 일 학년 처음 들어가면 introduction이라고, introduction. 그, 그 학문의 전체적인 그 맥락과 학문의 깊이와 이 학문의 어, 끝간데까지 간 거, 그 다음에 남아있는 연구 과제, 해결되지 않은 과제, 이런 모든 그 학문의 세계를 다 보여주는 건데, 보통 그 학문의 대가이신 학장님이나 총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개론을 하십니다. 지식이 낮은 사람이 아니라 그 학문에 관해서 가장 도가 트신 완숙한 이런 게 개론인데, 이 한성수 목사님, 포트 제퍼슨 교회의 목사님이 쓰신 개론은 그런 개가 아니고 dog, dog. 목사는 개다. <laughs> 그런 의미의 개론이에요. 강아지.
왜 목사님이 이런 말을 썼냐면 예수님은 지금 뒤에 숨으시는데 목사들이 너무 나대, 너무 나댄다. 이제 이걸 가지고 이분 서울대 나오시고 예일대 나오신 그런 분이신데, 목사는 자기가 볼 때 그 sheepdog이라고 그래가지고 목장견이 되어야 된다. 푸른 초장은 교회 아니냐. 목자는 예수님이 목자고, 그럼 목사는 뭐냐? 목장견이 되어야 된다. 자기를 겸손히 낮추어야 된다. 목장견이 해야 할 것은 세 가지 임무다. 첫 번째는 잘 짖어야 된다. 언덕 위에 지팡이를 짚고 들판에 흩어져 있는 양떼를 굽어보고 우뚝 서 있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개들은 잘 짖어서 이 양떼들을 저 위에 계신 목자의 저 모습을 봐라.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이렇게 잘 짖는 것이 설교다. 광야에 소리치며 굽은 길 곧게 하는 것, 사람들의 굽어있는 마음을 곧게 하는 것, 광야와 같은 척박한 환경에서조차도 맡겨주신 예언의 말씀을 담대히 외치는, 그게 잘 짖으라고 하는 것, 잘 설교해야 된다는 것이 이게, 이게 목장견의 개의 임무다. 둘째, 목장견은 잘 뛰어야 된다. 목사는 잘 뛰어야 된다. 목장의 개가 흩어져 달아나는 양들이나 또는 야생동물의 공격을 받아서 위험에 처한 양, 양들을 신속히 쫓아가서 돌보지 못한다면 그건 목장견의 자격이 없다. 지금 성도들의 삶에 처소에서 심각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 목사의 발이 느려서 거동이 굼뜨다면, 목사의 도움을 필요로 호소할 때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목사라면, 다리에 병이 나 있는 목사라 그러면 이건 목사가 아니고 종교 귀족일 뿐이다. 부지런히 뛰어다니는 것이 개와 목사가 지닌 공통점이다. 일리가 있는 말씀이죠. 세 번째는 목장견은 잘 느껴야 한다. 양떼들이 노니는 목장에는 언제나 그런 양들을 노리는 그런 생명을 위협하는 변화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이양 저양의 다리를 물고 늑대를 첫눈에 알아보고 냄새도 알아보고 귀로 들어서 하는 이런 감각들이 발달해 있어야 한다. 목장견은 잘 느껴야 한다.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지금 양들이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는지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걸 모르면 양을 어디로 모르는지 헷갈리게 된다. 언덕 위에 계신 목자를 향하여 양떼를 모는 그런 개가 아니고 벼랑 끝을 향해서 몰고 가는 그런, 그런 정신 나간 목사가 되고 만다. 둔감해서는 안 된다. 사태의 변화에 대한 판단과 관측에 민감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정적으로는 하루의 고단한 일과가 끝나면 양떼들은 우르르 몰려가서 자기들끼리 뭉쳐서 서로의 체온을 의지하면서 잠들죠. 개는, 목장견은 주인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개야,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시면 그만 감격해서 코, 꼬리를 흔들고 좋아서 야단을 떨, 떨지만, 만약에 그날 하루 잘못 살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인이 배때기를 발로 뻥 걷어차면 어디서 자야 돼? 밖에 나가서 그냥 자야 되는 게 이게, 이게 목장, 목장견의.
마당에서 쫓겨나서 어둠 속에 혼자 웅크리고 외롭고 서럽게 잠들어야 된다. 양틈에서 양들끼리 서로 채워놓지 자는 거, 그거 부러워하면서 자는 게 그게 목사다. 요사이는 개들이 사람보다 더 많이 호사스러운 대접받는 사상이지만 목장개야 어디 그런 형편이 되겠는가. 바라기는 목자가 매일 저녁 머리를 한번 쓰다듬어주고 같은 상에서 부스러기나마 먹게 해주고 밤 깊어서 목자가 자는 침상 아래에 잠드신 목자의 숨결과 잠꼬대, 어? 코 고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렇게 쉴 수 있다 그러면 그걸로 행복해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는 어디까지나 dog지, dog, D O G. 목사가 거꾸로 하면 뭐가 돼요? 갓. 거꾸로 하면 하나님 되는데 하나님 되어보겠다고 발버둥 쳐서는 어떻게 돼? 배떼지 얻어 맞는 거예요. 배떼지 얻어 맞는 거예요. 나가라고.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 나대기 좋아하는 목사님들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일갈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이거 보면서 심장이 벌렁거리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여기 어디에서 발견되지 않나. 하나님은 이미 이 준엄한 경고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천오백 년 전에 예언을 하셨는데, 음? 나대지 말으라고, 뒤로 숨으신 그 예수님을 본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성경에 말하는데 그걸 모르고 나대고 자랑하고 이 큰 개구리가 되어서야 되겠는가. 제가 부흥회를 요청받았을 때 아버지에게 기도를 부탁드리는데 제 아버님이 하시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큰 교회를 세우시나 작은 교회를 세우시나 가서 너 엎드려서 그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제단마다 겸손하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해라. 그 교회에 누군가가 기도했을 것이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상혁 너를 그 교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그 제단에 세우신 거니까 네가 아무리 모기만한 목소리로 말해도 그는 천둥 같은 소리로 들을 것이고 네가 아무리 웃, 웃으면서 말을 해도 그들은 눈물로 들을 것이고 준비된 영혼은 너의 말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거니까 겸손히 그렇게 말씀을 전하라는. 진상은 뭐냐면 그 집회 기간을 앞두고 나서 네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그 교회를 위해서 말씀을 받는 거, 그게 진짜 모습이고 집회 기간 동안은 사실 그림자다. 일은 주님이 하시고 공역은 네가 가로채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일꾼은 삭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종은 마땅히 할 일 후에 무익한 종입니다 하는 거다. 넌 하나님의 종이 아니냐. 머리 허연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이 머리 숙여서 은혜 받았다고 할 때 빨리 그 자리를 떠나라.
제 아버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고 공역은 네가 가로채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선교 일화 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중국 선교사님께서 한 번은 홍수에 떠내려 가시는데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 어떤 사람 하나가 나무에 밧줄을 메고 떠내려가는 그 선교사님 구하러 물에 첨벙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강에서 이 선교사님을 구출해냈습니다. 선교사님이 자기를 구해준 이분이 너무나 고마워서 은혜를 갚을 때니 이름을 알려달라고 그러자 그 사람이 그렇게 대답했대요. 성경에 사마리아 사람이 이름이 있었소? 그리고서 유유히 사라졌답니다. 얼마나 멋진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사역을 멋지게 이끌고 사람들이 막 애워싸면서 인기가 막 몰려올 때 영적인 분별력에서 나오는 분명한 행동을 해야 되는 우리 예수님처럼 도망가야 됩니다. 그 자리를. 모든 사람이 몰려오는 것을 다 받아줄 수 없어요. 피할 것은 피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때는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야 돼요. 나는 무엇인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는 진흙, 겸손한 주제 파악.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 사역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언급을 하는데 이 말씀도 은혜가 돼요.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사도 바울도 이 큰 개구리 축에 들어요. 어, 하, 어리석은 말이지만 내가 좀 하는 말을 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겨라. 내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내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열심으로는 내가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고 내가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고 하, 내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이런 얘기를 막 한단 말이에요. 이미 그런 것들이 다 마음속에 있어요. 이 큰 개구리처럼. 그런데 자랑하는 것이 있지만 내가 감히 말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내가 자랑할 것 참 많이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신 정말 주님의 역사 외에는 내가 내 자랑하지 않겠다. 여러분, 바울도 우리처럼 보상을 받게 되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어요. 우리의 뇌의 신경망과 호르몬은 인정받을 때, 사람들의 찬양을 받을 때 기분이 좋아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나고 그런 인간적인 본능이 성령의 권능 안에서 훌륭하게 지금 컨트롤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름다운 겁니다. 이게 예수님 모습을 닮아 있는 거죠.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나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니니라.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내가 만삭 태어나지 못한 자다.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사도 바울은 엄청난 사역을 하면서도 그 엄청난 자랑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복음 외에는 내가 자랑하지 않겠다고 말했던 사람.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세요. 전혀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아요. 급하게 서두르시거나 초조해하시거나 두려워하시거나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뚜벅뚜벅 자신의 갈 길을 가실 뿐입니다. 겉으로는 헤롯왕의 정치 권력과 산헤드린의 대제사장들이 막 죽이려고 막, 막 하루하루 옥죄어오는 그런 삶. 그러나 백성들은 자기를 삼아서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삶. 찬성과 지지자가 반반 있는 그런 삶. 하, 그런데 예수님은 영적으로 당당하시고 사람들이 몰려올 때 물러나시고 사람들이 물러갈 때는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저 헤롯에게 가서 말하라, 저 여우에게 가서 말하라, 나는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간다고 말하라. 당당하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당신의 가실 길을 가시는, 당신의 페이스를 가시는 이런 모습은 어디서 나오는가? 작은 배를 띄우고 도망간, 사람들을 피한 감람원 기도의 동산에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충전되었을 때 이런 모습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셨는데 오늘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고독한 시간을 가지면서 기도할 때 충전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죠. 기도는 영혼의 때를 씻는 시간이고, 작은 배를 타고 인기의 자리에서 떠난 그런 자리이고, 나의 삶 속에서 생긴 생채기를 하나님 앞에서 치료하는 시간이고, 영혼에 묻은 때를 빨래하면서 햇볕에 말리는 시간이 바로 지금, 바로 지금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밥뚜껑 자주 열지 마십시오. 은밀한 중에 밥이 익습니다. 언제나 우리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작은 배를 하나 띄워놓고 사역하십시다. 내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 가운데 매몰되지 않기 위해서 작은 배를 준비해 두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굳게 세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잘했다고 왕으로 삼으면서 박수칠 때 그 작은 배를 띄워놓고 주님께로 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을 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자라고 인격이 자라고 경건의 능력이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 분 일찍 끝냈습니다. 신천지 때문에 <laughs> 우리 찬송 부르시고 우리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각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신천지가 어떻게 숨어 들어올지 모르는데 하여튼 신천지 있으면 일어나 나가라고 할 거예요. 제가 이번 주일에도. 네, 그리고 다 어, 각자 개인 위생에 철저히 하시고 질병관리본부에서 따르라고 하는 지침 잘 따르시기를 바라고, 더운 물 많이 드시기 바라고, 그리고 햇볕에 옷 자주 말리는 거, 면역력 높이는 거 그런 건 참 좋은 거라고 생각되고, 어, 손세척 자주 하시고 소독제, 교회도 방역을 철저히 해놓을 테니까 그렇게 각자 하시기를 바라고, 절대 믿음이 연약해지거나 두려움의 포로가 되는 일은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음.